2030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 기원 코너, 엑스포에 관한 모든 것을 알아보는 엑스포 탐구생활 코너입니다. 자, 오늘은요, 부산시청 2030 엑스포 추진단 박근록 단장 지금 현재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빨리 만나보도록 할게요. 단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엑스포 추진단장입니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지난주 그 정부 대표와 부산시장이 파리에 있는 국제박람회 기구에 방문을 해서 유치 신청서를 제출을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때 단장님께서도 동행을 하셨다고 했는데 가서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예, 같이 갔다 왔습니다.
파리 분위기 어땠나요?
예, 예, 이번에 파리에 있는 국제박람회 기구를 직접 이제 방문을 해서, 예, 사무총장을 만났습니다.
네.
시장님하고 같이.
네.
그 유치 신청서 제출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 정부, 그다음에 우리 부산시 유치 의지를 이제 전달하고 1시간 정도 면담을 이래 가진 바 있습니다.
네.
그 속에서 주제라든지 우리 부산시가 가지는 강점, 그다음 대한민국 정부의 그 어떤 개최 지원 약속 이런 사항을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고, 국제박람회 기구에서 상당한 범위에서 우리 부산의 매력적인 부분을 이미 좀 많이 알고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많은 부분에서 또 긍정적인 반응과 향후 또 우리 유치 준비에 많은 도움을 받고 왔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부산이 우리 엑스포 유치를 할 수 있겠다는 이런 자신감도 아울러 좀 <laughs> 많이 가지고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네.
예, 예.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자신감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저희도 힘이 나고 더 많이 응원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요.
<laughs> 고맙습니다. 예.
우리 부산시가 이 유치 신청서를 딱 제출을 하면서 지금부터 더 본격적인 유치 경쟁에 돌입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예.
단장님, 우리 그 2030년, 2030년 부산의 유치 경쟁 국가는 어디일까요?
예. 예. 저 뭐 여러 가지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미 뭐 아시는 바와 같이 저 유치 신청을 한 우리 부산을 비롯해서 러시아 모스크바는 이미 경쟁국으로 확정이 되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이 외에도 일부 나라에서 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프랑스 파리라든지 이탈리아 로마, 스페인 바르셀로나 등 이제 유럽권 나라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고, 사우디아라비아와 중국 등 그 일부 아시아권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유치 신청 마감이 10월 29일까지입니다.
네. 네. 네.
그때 되어서야 최종적으로 유치 경쟁 도시가 확정된다고 이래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네, 그렇군요. 참 말씀 들어보니까 사실 참 쟁쟁한 그런 국가들이 많아요.
예, 예.
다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각 나라들이 그 유치에 열을 올리는 이유가 특별히 있을까요?
예. 예. 예, 뭐 아시는 바와 같이 월드 엑스포는 우리 올림픽 월드컵과 함께 뭐 세계 3대 메가 이벤트라고 이래 흔히들 합니다. 이 3대 메가 이벤트를 다 개최한 전 세계적으로는 6개국에 불과합니다.
네.
우리가 만약에 부산이 개최하게 된다면은 대한민국이 전 세계 7번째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네.
특히 그 엑스포의 경우는 그 올림픽 월드컵보다도 경제적 파급 효과가 훨씬 뛰어나고 무엇보다 이제 인류 공동 문제의 아젠다를 이제 선점하고 전 세계를 리드하는 핵심 국가에만 주어지는 기회이기 때문에 선진국형 국가 브랜드를 좀 높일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고, 또한 개최 도시에는 글로벌 경제 파급 효과는 물론이고 한 도시에 주어지는 그 발전 모멘텀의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온다는 점에서 아주 매력적인 이벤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네네. 그렇군요.
예, 예.
저희도 이 매주 그 엑스포 탐구 생활이라는 코너를 통해서 엑스포에 대해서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참 매력적이고 유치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요.
예. 예, 맞습니다.
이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왜 169개 회원국을 대상으로 투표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유치 결정이 이루어진다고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자, 우리 부산이 보여줄 뭐 주제라든가 컨셉, 윤곽이 나왔나요? 어떤가요?
예, 뭐 아시는 바와 같이 지금 유치를 위해서는 여러 가지 뭐 중요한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특히 이제 이 주제를 통해서 어떤 컨셉을 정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미 유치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저희 주제는 그 세계의 대전환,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향해라는 주제로 개최하게 되겠습니다. 이번에 그 유치 신청서를 제출하면서 최근 몇 년간 그 엑스포 주제가 굉장히 일반적이고 좀 보편적이었다는 것에 비해서 우리 부산의 주제는 코로나 팬데믹 이후의 시대상을 반영한다든지 그 기후 변화를 다루는데 좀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허. 네네. 음?
여기에 대해서 해외 전문가들도 주제 선정에 좋은 의미와 호평을 좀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앞으로 이런 주제를 통해서 보다 더 구체적인 스토리텔링을 좀 입혀서 왜 대한민국 부산에서 엑스포가 개최되어야 하는지를 그에 대한 당위성, 그다음에 유치활동 과정에서 그 회원국들에게 충분히 어필될 수 있도록 그 설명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 월드 엑스포가 우리 부산에 유치가 되면은 정말 부산에 전 세계인들이 방문을 하잖아요.
예, 예.
그렇게 되면 부산 경제는 물론이고 뭐 동남권을 좀 부흥시킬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가 될 것 같은데 유치 전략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예. 예.
그 유치를 위해서는 지금부터 전략적인 유치 활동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오전 저희 시장님께서 시민분들께 보고회를 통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유치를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경쟁국과 좀 차별화되는 콘텐츠를 우리가 만들어야 되겠다는 게 첫 번째 저희들 과제라 할 수 있겠고요.
네.
두 번째로는 회원국들을 설득할 수 있는 민관이 합동으로 긴밀한 공조를 통한 그 외교 유치 활동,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무엇보다 우리 국민과 시민들의 유치 열기를 한 곳에 모으는 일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네.
향후 내년 그 현지 실사를 통해서 유치 결정이 있기까지 지금 곧 구성 중에 있는 그 유치위원회와 우리 정부 그리고 글로벌 기업 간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우리 유치 활동을 잘 선점을 해서 반드시 유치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참, 뭐 얘기를 듣다 보면은 우리 콘텐츠 개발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예.
또 한국 하면은 콘텐츠 강국이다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좀 좋은 콘텐츠를 개발을 해서 강력하게 어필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예.
여기에 정부 차원의 외교적인 노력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좋은 말씀 주셨는데요.
네네.
유치 결정에 있어서 그 도시가 갖는 그 강점과 이제 콘텐츠가 엑스포의 특징을 말해준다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특히 대한민국은 아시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우리 스마트 핵심 강국으로서의 장점을 잘 살려서 그 현재 정부와 함께 저 마스터 플랜에 준비를 하고 있고 금년 말에 마무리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또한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는 결국 169개 회원국들의 그 지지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러면서 외교 활동이 더욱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 정부뿐만 아니고 앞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글로벌 기업들의 그 해외 네트워크를 잘 활용해서 민관이 함께 참여하는 외교 유치 활동을 차질 없이 펼쳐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네. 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민관이 함께 이렇게 유치를 하고 추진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그 정부와 시에서 노력을 이렇게 많이 하는 사이에 우리 민간에서도 또 함께 힘을 모아주면은 왜 시너지 효과를 더 많이 나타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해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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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우리 엑스포 유치는 지금까지 우리 사실 정부와 우리 시주도 어찌 보면은 관에서 그 중심으로 추진되어 왔습니다.
네.
이제는 좀 민간 중심으로 정부와 지자체 간 유기적 공조체계 구축이 좀 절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민간 유치 활동을 체계적이고 그 실효성 있게 추진할 수 있도록 정부 유치위원회와 또 그다음에 곧 그 우리 구성될 국회 특별위원회 구성 등을 통해서 범국가적으로 민간 통합 추진 체계를 빨리 구축하는 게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또 한편으로 부울경 지자체, 그다음 부울경 그 경제계 시민의 민간 협력 그 광역 그 대응 체계를 구축을 해서 그 각계각층 경계를 초월해서 연대하고 협력하도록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네.
마지막으로 또 중요한 게 우리 시민 여러분과 함께 범국민적 그 유치 열기 조성에 그 앞장서는 게 참 중요하다 말씀을 드립니다. 유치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시민들의 개최도시 시민들의 그 강렬한 의지, 그다음 적극적인 동참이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 시민 여러분의 또 열렬한 지지, 응원과 동참 <laughs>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열렬한 지지와 응원 동참을 좀 부탁하셨잖아요.
예, 예. 예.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전략이 아닐까, 또 우리가 힘쓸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은데, 이제 그 2030 부산 월드엑스포 유치를 향한 여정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는데 추진단도 앞으로 더 힘내주시고요.
예. 예. 예, 예.
네, 저희도요, 이 방송으로 매주 힘 보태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 오늘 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엑스포 탐구생활 부산시청 2030 엑스포 추진단 박근록 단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